일부 찬양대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에스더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2009년 1월 20일 버락 오바마 당시 상원 의원이 미국 제44대 대통령으로 워싱턴에서 취임했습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으로서 대통령에 당선된 것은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죠. 그가 건국 230여 년 만에 소수계로서 그리고 아프리카 출신의 미국인으로서 흑인 대통령으로 처음 취임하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배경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주목하고 싶은 것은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취임은 그 취임식을 기준으로 해서 약 45년 전에 있었던 한 흑인 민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꿈의 일부가 이루어졌다는 데 주목하고자 합니다. 킹 목사님은 잘 아는 I have a dream이라는 연설에서 다음과 같이 자신의 꿈을 이야기한 적이 있죠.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조지아의 붉은 언덕에 그 옛날 노예들의 자녀들과 노예 주인의 자녀들이 형제라는 테이블에 앉아서 함께 노래하는 것이 나의 꿈입니다. 나의 네 명의 아이들이 언젠가는 그들의 피부색이 아니라 그들의 능력에 의해 판단되는 나라에 살게 될 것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취임은 피부색이 아니라 그들의 능력으로 판단되었다라고 하는 미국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킹 목사님의 꿈의 일부가 이루어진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간과해서 안 될 사실 가운데 하나는 흑인 대통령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만들어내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삶에 지친 한 여인이 no라고 말한 데서 시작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로사 파크는 앨라배마주 몽고메리에서 일하던 봉제 일을 하던 한 여인이었습니다. 1555년 12월 1일 그날도 일 끝난 후에 지친 몸을 이끌고 버스에 올라탔죠. 그런데 느닷없이 백인 남성들이 오더니 일어나라고 요구를 합니다. 당시 흑인 차별법이라고 불리어진 짐 크로우법에 의하면 백인들의 요구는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버스의 첫째 칸부터 넷째 칸은 백인들만이 앉을 수 있었고요. 넷째 칸 이후부터는 흑인들도 앉을 수 있었는데 백인들이 요구하면 언제든지 자리를 내주어야만 하는 것이 당시의 짐 크로우 법이라고 하는 흑인 차별법이었습니다.
버스가 다 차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백인들이 일어나라고 자리를 내어달라고 하는 요구에 여인은 no라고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 로사 파크는 재판을 받게 되었고요. 짐 크로우법을 위반했다고 하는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불복 항소가 계속되었고 결국 대법원에서 최종 판결에서 대중교통에서의 흑인 차별법은 위헌에 해당된다고 하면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일이 계기가 돼서 흑인들은 흑인 차별법 폐지를 요구하였고 버스를 타지 않고 걸어다니면서 보이콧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불편을 감수하며 흑인 차별법을 외쳤던 것이 계기가 되어 흑인 민권운동으로 발전되었고 결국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흑인 대통령을 자신들의 대통령으로 선출하게 되는 감격을 맛보게 된 것이죠. 자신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부당한 관습과 법에 맞서서 no라고 말했던 로자 파크와 마찬가지로 에스더 1장에 no라고 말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와스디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우리는 무엇에 대하여 no라고 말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no라고 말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더 1장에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이전에 그 사건의 배경이 되었던 왕후 와스디의 폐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와스디가 폐위되게 된 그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이후에 새로 만들어진 법 이야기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 본문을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 이해하기 쉽게 쉬운 언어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일째가 되는 날 왕은 술을 마시고 술 기운이 올라 기분이 좋아지자 자기를 받드는 7사람의 궁전 내시 곧 므후만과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했다. 와스디로 하여금 왕비가 입는 정장을 하고 나오게 하라. 왕비가 미인이었기 때문에 왕은 왕비의 아름다움을 백성들과 공직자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와스디 왕비는 내시들로부터 왕의 명령을 전하여 듣고도 왕 앞에 나오기를 거절하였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왕은 몹시 화가 났다. 마음속에서 화가 불같이 일어났다. 왕은 곧 법을 잘 아는 전문가들과 이 일을 의논하였다. 왕이 법과 재판에 관하여 잘 알고 있는 사람들과 의논하는 것은 그 나라에서 흔히 있는 일이었다. 왕 옆에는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 등 페르시아와 메대의 7명의 주지사가 있어서 늘 왕과 직접 만나서 회의를 하곤 하였는데, 그 사람들은 나라 안에서 왕 다음으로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었다. 와스디 왕비가 내시들을 통해서 전달받은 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는데 이 사건을 법대로 하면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 므무간이 왕과 고위 공직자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와스디 왕비는 왕에게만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이 나라 온 지방에 있는 모든 공직자들과 백성들에게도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왕비가 한 행동은 이제 곧 모든 여자들에게 알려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편네들이 와스디 왕비도 왕이 불렀을 때 나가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남편들을 업신여기게 될 것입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주지사 부인들이 왕비가 한 일을 알게 되면 오늘 당장 왕의 모든 대신에게도 같은 식으로 대꾸할 것입니다. 그러면 아내는 남편을 멸시하고 이에 대해 남편들은 화를 내어 멸시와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되풀이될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 좋다고만 하면 와스디 왕비가 다시는 왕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리시고 그것을 페르시아와 메대의 법으로 만들어서 고치지 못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왕비의 자리는 그 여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에게 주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에스더 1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 왕이 대신들을 모아놓고 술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왕비 와스디는 주지사들의 부인들과 함께 또 다른 파티 장소에 있었죠. 그런데 왕은 술김에 자신의 일을 잘하고 있는 왕비를 불러냅니다. 불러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보이고 싶어 했던 것이죠. 왕은 사람들과 술을 마실 때 아리따운 왕비를 불러서 술 맛을 돋우려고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이쁜 여자와 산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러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왕비는 왕의 명령에 대해서 no라고 말했는지도 모릅니다. 평소에는 멀쩡한데 술만 마시면 이상해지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도 이상해지는 사람들도 있죠. 사실 왕비가 어떤 의도로 no라고 말했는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찌질한 남자들이 남편을 업신여기고 왕을 무시한 처사라고 해석했습니다. 사실 왕의 대신들의 해석했던 것처럼 남편을 무시하려고 작정하고 또 무시당하게 만들었다고 느끼려고 왕후가 왕에게 no라고 말했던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내들에게 무시당하고 있던 남편들이 자신의 상황에 비춰서 보니 왕후의 일은 왕후가 왕을 무시한 처사라고 여겨졌던 것이죠. 왕후가 왕에게 불만이 있어서 작정하고 왕의 명령에 대해서 no라고 말했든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상관없이 분명한 것은 왕이 술을 마시고 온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왕비에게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온전하지 않은 정신으로 한 말에 대해서 왕비는 no라고 말한 것이죠. 또 자신을 드러내고 내가 이렇게 이쁜 아리따운 여자와 함께 산다는 것을 자랑하고 우쭐대기 위해서 한 말에 대해서 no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격식에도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나오라고 한 명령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아니 우리 자신도 때로는 욕심의 눈이 어두워져서 제정신이 아닌 채로, 그리고 마치 술이 취한 것과 같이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때가 있죠. 우쭐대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말이 안 되는 요구를 할 때가 있는 것이 사실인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아하수에로 왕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사람들이 온전하지 않은 정신으로 우쭐대기 위해서 부당한 요구를 하는 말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와스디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와는 반대로 no라고 말해야 할 때에 yes라고 말하고요, yes라고 말해야 할 때 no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이 편한 대로 하기 위해서 yes라고 말해야 될 때 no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신이 편한 대로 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대의 명분을 내세우고 법을 내세웁니다. 자신이 당하게 될지도 모르는 불이익과 불편함에 대해서 지레 겁먹고는 법을 고쳐서 다른 사람들을 그들이 있는 자리에서 쫓아내게 만들기도 합니다. 마치 므무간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므무간은 왕이 왕비를 내쫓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하면 와스디보다 더 좋은 여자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왕을 부추깁니다. 더 좋은 여자를 얻게 해준다는데 왕이 마다했을까요? 마다하지 않죠. 하지만 실상은 아내에게 존경받지 못하는 자신들의 처지를 보면서 왕후 와스디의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거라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와스디를 폐위하려고 작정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17절과 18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와스디의 일로 인해서 아내들이 남편을 멸시하게 될 것이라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법으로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내가 가진 인격과 내가 가진 사랑과 내가 베푼 은혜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이끌어내는 것이지 권력이나 힘이나 돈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이끌어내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자신이 무시당할까 봐 두려워서 법을 바꾸자고 했던 이 사람들, 특별히 므무간의 그 마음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남들이 자신을 무시하고 멸시할까 봐 두려워서 혹은 무시당하고 있는 처지가 싫어서 다른 사람을 내쫓으면서까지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 때 얻을 수 있는 것이 존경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모르드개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함께 놀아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처음에는 자신이 유리한 쪽으로 규칙을 정해 놓습니다. 한참 놀다 보니까 내가 정한 규칙인데도 내가 이기지를 못하고 늘 지기만 한다. 그러면 또 규칙을 바꿔요. 규칙을 바꿨는데도 여전히 자기가 이기지 못하면 그때 하는 말이 있죠. 나 너랑 안 놀아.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멸시당하는 것이 두려워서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강요하고 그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법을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과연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 존경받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 우쭐대려고 하는 삐뚤어진 마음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부여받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과 은혜를 베푸는데 장애가 되는 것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부정직에 대해서, 불성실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yes라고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술기운 때문에 왕비를 불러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우쭐대려 했고 술맛을 북돋으려고 했습니다. 더군다나 왕비에게 왕후의 정제된 관을 착용하고 정복을 입고 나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것은 자리에 어울리지도 않는 것이죠. 술자리에서 파티복을 입어야 되는데 대관식에나 어울릴 법한 정복을 입고 나오라고 하는 요구는 한참 잘못된 명령입니다. 왕으로서 국가를 대표하는 중요한 의식에나 입어야 하는 옷을 격식에 맞지 않는 자리에 입고 나오라고 하는데 그 명령을 따를 수는 없었던 것이죠. 만약 입고 나온다고 한들 그 자리에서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박수를 치겠지만 뒤돌아서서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한 왕을 손가락질하며 욕했을 겁니다. 또 시키는 대로 한다고 따라했던 왕후도 욕했을 것이 뻔합니다. 이렇게 자신과 왕이 당할 멸시가 눈앞에 보이는데 그것을 곧이곧대로 따를 수는 없었던 것이죠. 왕비로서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왕비는 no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영어식으로 표현하면요, 나는 당신의 바비 인형이 아닙니다. 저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말했는지도 몰라요. 술에 취한 왕이 왕비를 마치 술집 여인처럼 취급하는데 어찌 그것에 대해서 yes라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부끄러움을 당하고만 있어야 하겠습니까? 사람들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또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와스디가 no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no라고 말해야 할 때 분명히 no라고 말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오래전부터 교회 밖의 사람들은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르며 조롱해 왔습니다. 놀림감으로 삼아 왔죠. 더 이상 기독교인들이 믿지 못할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내년 1월 1일부터 종교인들에게 세금을 부과한다고 하죠. 물론 세금을 내는 일이 부끄러운 일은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이고 세금을 납부하는 자신이 떳떳이 내야 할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배경에 있습니다. 과거에도 조세 논의가 없었던 것은 아니거든요. 종교인들에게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1970년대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목사들은 정직한 사람들이고 교회가 어려운데 무슨 교회에다 세금을 부과하냐 그러면서 그 제안이 금방 들어갔다고 그러죠. 그런데 2000년이 된 지금, 2010년도를 살아가는 지금 종교인 과세에 대한 여론이 뜨겁습니다. 목사들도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된다. 그 배경에는 더 이상 교회와 종교인들이 신뢰할 수 없는 사람과 집단이 되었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종교인들이, 특별히 개신교 목사들이 세금을 성실하게 내고 그 세금을 본 그 세무서 관계자들이 아니 이렇게 적은 수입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냐고, 나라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고 그렇게 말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와 교인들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 사회 앞에 떳떳하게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면 그 의식이 바꿔지지 않을까요? 우리가 no라고 얘기해야 할 때 no라고 말하고 yes라고 말해야 할 때 분명히 yes라고 말한다면 잃어버렸던 신뢰가 회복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목사와 교인들이 어쩌면 지금까지 서로 속이고 속아 주었는지도 모릅니다. 조금 점잖게 표현하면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교회의 브랜드 파워를 위해서 서로에게 눈 감아 주었던 것이죠. 교회가 서로의 잘못에 대해서 모른 척하고 눈 감아주고 서로 속이고 속아주는 그런 동안 교회는 맛을 잃은 소금, 불이 꺼진 등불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고 무시당해 온 것은 아닌지 고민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유학하던 시절 잠시 몸담고 가르쳤던 LA의 신학교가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를 가진 신학생들이 그곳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대체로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이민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소명을 받고 신학교에 온 사람들이죠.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한국에서 신학교 들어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우회해서 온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제가 입학하던 당시 그리고 그곳에서 가르치던 당시 장신대 입학 경쟁률이 7대1, 5대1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들어가기가 어려우니까 원서만 넣으면 대체로 받아주는 미주 한인 장로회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미국에 체류하기 위한 신분이 필요해서 온 학생들이 있어요. 미국에 와서 살고 싶은데 합법적으로 살려면 학생 비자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는 학생들도 있었던 것이죠. 이후에 어쨌든 신학교에 왔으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학생들을 향해서 한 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이유로 왔든, 소명이 있어서 왔던, 소명을 확인하기 위해서 왔던, 소명이 없이 왔던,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소명을 확인할 수 있을 테니까 제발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뻔히 학생 비자가 필요해서 온 사람들을 눈 감아줄 수는 없었죠. 그래, 너는 공부하러 온 사람 아니고 학생 비자가 필요해서 온 사람이니까 돈만 내고 수업은 빠져도 눈 감아주겠다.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열심히 도와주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격려하며 지금까지 끌어온 결과 지난주에 그곳 총장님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한인들이 설립한 신학교로는 최초로 PhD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해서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정부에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 학교는 PhD 프로그램을 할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다라고 인가를 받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모든 교수, 교직원, 학생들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얻은 사실이죠. 만약 그때 학교가 본질에 충실하지 않고 yes라고 해야 할 때 no라고 말하고 no라고 말해야 할 때 yes라고 말했다면 그런 결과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학교든 교회이든 본질에 충실하면서 yes라고 말해야 할 때 yes라고 말하고 no라고 말해야 할 때 no라고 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속한 학교나 교회나 그 모든 직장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곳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과 서로의 부정직, 불성실, 이기심에 대해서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 저의 꿈 이야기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곳 서울여대 캠퍼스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공부하는 모든 이들이, 또 우리의 자녀들이, 서울여대 학생들이, 특별히 저의 내 자녀가 인종이나 연령이나 성별이나 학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성실함과 정직함과 능력에 의해서 판단받는 그런 사회에서 일하게 될 것이라는 꿈입니다. 이것은 저의 꿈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꿈, 그리고 여러분의 꿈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꿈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이기심과 삐뚤어진 마음에 대해서, 온전하지 않은 정신으로 말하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대해서 no라고 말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더서에 기록된 와스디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목소리로 무엇에 대하여 no라고 말하고 또는 yes라고 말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부정직과 불성실과 이기심에 대하여 분명하게 no라고 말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사랑과 은혜에 대하여 yes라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움직여 주옵소서. 서울여대 캠퍼스 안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가르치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이들이, 특별히 우리 가정의 자녀들이 연령이나 피부색이나 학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성실과 능력과 정직함에 따라 판단받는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에 결단하며 yes라고 말해야 될 때 yes라고 말하고 no라고 말해야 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